영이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 눈에 보이질 않습니다. 또한 눈으로 볼 수 없습니다. 우리 눈에, 우리 육신에, 우리 수준에 맞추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말씀으로 오셨고 그 말씀이 태초부터 함께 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시고 돌아가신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그 예수님이 하늘에 승천하시고 또 다른 보혜사로 우리에게 다시 오셨습니다. 다시 오신 분이 성령이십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머리에 성령이 임하신 사건은 무엇을 뜻할까? 먼저 민수기 십일 장 이십사 절로 이십구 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모세가 나가서 여호와의 말씀을 백성에게 알리고 백성의 장로 칠십 인을 모아 장막에 둘러 세우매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그에게 임한 영을 칠십 장로에게도 임하게 하시니 영이 임하신 때에 그들이 예언을 하다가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그 기명된 자 중 엘닷이라 하는 자와 메닷이라 하는 자 두 사람이 진영에 머물고 장막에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나 그들에게도 영이 임하였으므로 진영에서 예언한지라. 한 소년이 달려와서 모세에게 전하여 이르되 엘닷과 메닷이 진중에서 예언하이다 하매 택한 자 중 한 사람 곧 모세를 섬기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말하여 이르되 내 주 모세여 그들을 말리소서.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나를 두고 시기하느냐. 여호와께서 그의 영을 그의 모든 백성에게 주사 다 선지자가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성막 둘레에 장로 칠십 인을 세웠습니다. 그 중에 엘닷과 메닷이 진중에 있었는데 모세에게 부어주신 하나님의 영이 그들에게도 모두 임하였습니다. 그리고 예언을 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여호수아가 모세에게 엘닷과 메닷이 예언을 하지 못하도록 건의합니다. 그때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하는 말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영을 모든 백성에게 주사 다 선지자가 되면 좋겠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처럼 모세 때부터 하나님은 성령님을 백성들에게 부어주셨습니다. 성령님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말씀하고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예언할 수 있도록 그때부터 역사해 주셨습니다. 사울에게도 성령이 임하니까 예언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상 십 장 십 절 함께 봉독합니다. 그들이 산에 이를 때에 선지자의 무리가 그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크게 임함으로 그가 그들 중에서 예언을 하니. 아멘. 하나님의 영을 받은 사도 사울도 그가 잘못했을 때 성령이 떠나가셨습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사 절 함께 봉독합니다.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한지라. 아멘. 하나님은 누구냐? 거룩한 분이에요. 창세 때부터 하나님이 구별을 했다라는 단어는 거룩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혼돈에 질서를 주시고 흑암을 빛으로 바꾸신 하나님은 한마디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거룩한 분인데 거룩한 분이 죄를 미워합니다. 죄를 미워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자신에게 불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며 그들에게서 성령이 떠나가는 것을 가장 마음 아파하셨습니다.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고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말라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시편 오십일 편 십 절로 십일 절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아멘. 이 기도는 다윗이 자신의 부하장수 아내를 취하고 하나님이 그 죄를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그런 후에 주의 성령이 떠난 것 같은 고통을 자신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겁니다. 성령 하나님을 잃는 그런 일들을 경험하지 않게 해달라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는 죄가 얼마나 큰지 다윗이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 후에도 다윗의 삶을 홀로 이끄셔서 그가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역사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오늘을 사는 우리들에게도 성령 하나님이 떠난 영혼들의 삶이 어떠한지 보여주셨습니다. 몸은 교회에 있습니다. 의식은 교회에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그의 관심사를 보면 성령 하나님께 관심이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을 떠난 사람이에요. 다시 말하면 성령님이 역사하지 않는 인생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면 그 인생의 현상은 어떤 것으로 나타나느냐? 영혼의 외로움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했던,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기쁨이 사라졌어요. 그러니 그 안에 자기 홀로 있는 영혼의 외로움입니다. 이 외로움에서 성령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그래서 지금 내가 살아가는 그 현장이 천국이고 그 천국에서 흘러나오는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삶, 그 삶이 오늘 여러분들과 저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요엘에게 성령이 성도들을 떠나지 않는 날이 온다라고 예언했어요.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 함께 봉독합니다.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아멘. 이 예언이 선포되어지고 난 다음에 언제 이루어졌느냐? 마가의 오순절 다락방에서 실제로 이루어졌습니다. 불의 혀 같은 성령이 성도들에게 임해서 영원히 지금 그리고 앞으로도 거한다라고 말씀이 이루어졌습니다. 구약에 예언된 대로 오늘날도 성령님께서 우리들을 새롭게 창조하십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회개합니다. 그 회개가 윤리와 도덕적인 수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거스리는 자기 의를 찾아냅니다. 내 의는 한마디로 하나님을 거역하는 모든 생각과 감정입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 같은데 영혼이 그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습니다. 그런 일들로 인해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장에 성령님이 깨닫게 해주시고 알게 해주셔서 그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회개한 그 영혼들마다 하나님이 다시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고 뜻을 성취하는 일에 쓰임받는 우리로 만들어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이 임한다는 것과 본문에서 예수님의 세례 사건은 어떤 연관이었을까? 교회가 생기기 전에 교회를 대표하는 분이 예수님입니다. 그 예수님의 핏값으로 세운 현장이 교회들입니다. 그 교회가 예수님을 나타내고 이제는 그 안에 있는 성도와 교회가 예수님의 신부로 정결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새단장을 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의 삶은 교회에서 일어난 일을 먼저 보여주셨습니다. 그분이 교회의 대표로 먼저 성령을 받으시는 모습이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시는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교회의 대표이신 예수님께 성령이 임하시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이 음성은 오순절날 성령이 임하시고 성령을 받은 사람들 모두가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는 사건이었습니다. 이처럼 성령님은 모세 오경으로부터 시작되어 요단까지 이르셨고 세례 요한은 이 사실을 하나님의 은혜로 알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에게 물 세례를 받으실 때에 성령이 임하심을 보고 세례 요한은 깨닫습니다. 구약으로부터 지켜졌던 유월절의 어린 양, 그 어린 양이 예수 그리스도이구나, 그분이 메시아이구나 깨닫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과 저에게도 성령님이 내 안에 임하지 아니하고서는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할 수 없다 그랬어요. 성령이 충만해져서 이 어렵고 힘든 현장, 이 현장 속에 하나님이 때를 따라 담는 은혜로 도와주심이 있고, 그 도와주시는 은혜 가운데 우리의 영이 깨달아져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현장, 전염병으로부터 고침을 받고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셔서 어렵고 힘든 인생살이, 예수님 믿으면 대가를 치러야 되는 현장 현장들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하고 축복합니다.